자, 첫 번째 사주 봅니다. 경술, 갑신, 정축, 경자. 자, 8월 25일, 8월 25일, 양력 8월 25일. 오늘이 며칠이에요? 8월 며칠이에요, 오늘이?
23일이요.
23일이지요.
네.
그러면 내일 모레 생일입니다.
네.
내일 모레 생일이에요? 예, 내일 모레. 이럴 때 태어났어. 그러면 여름에 태어났어요? 가을에 태어났어?
여름.
그래서 신호를 여름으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열기가 30도, 예, 에어컨 빵빵 트는 거야.
네.
그래서 신호를 가을로 보는 순간 그건 맛이 가는 거예요. 화가 아직 25% 살아있다. 비겁. 그러면 비겁이 총 35%예요. 일간 10%까지. 비겁이 35% 발달돼 있다. 이거 하나만 보면 안 돼요. 정화 하나만 보면 안 돼. 이게 불이라고 보면 돼요. 예, 불이라고 보면 돼. 이것은 무비겁 사주가 아니다. 겉으로만 무비겁이야. 그러니까 뭐야? 내가 가게를 열면은 손님이 와요. 발달됐기 때문에. 이거를 불로 봐야 돼. 불로. 예. 두 번째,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아까 이봉관 씨 사주하고 닮은 게 하나 있어요. 봉관이하고 닮은 게. 요게 식신이지.
아,
요게 정재지요. 식신정재, 상관정재, 상관정재. 돈머리가 있죠.
야.
돈머리가 빨라. 돈이 되겠다 안 되겠다를 빨리 판단하는 거야.
빨리 알아요.
예.
음.
다른 사람의 머리는 원시인 머리라고 생각하는 거야. 내 머리는 빠르다. 너희들은 허접이다. 이렇게 <laughs> 허당이라는. 굉장히 빠른 거예요. 상관생재, 상관생재, 식장생재는 통밥이 벌써 날라다녀, 날라다녀. 사주를 딱 보고 3초 안에 판단해야 돼. 이 사람이 얼마나 머리가 빠른가. 예.
기다리구나.
다른 사람은 예를 들어서 미에로 하이바를 사온다 이런 거 안 사와요. 꿈을 못 꿔. 딱 벌써 이게 상관생재 여기서 머리에서 탁 나오는 거야 이게. 예.
아야, 뇌물 썼네 또.
뛰어넘어 남을. 예.
싫어, 싫어.
<laughs> 예.
비타 500 사왔으면 그러실 뻔했네.
예. <laughs> 예. 자, 사주가 딱 보는데 이게 만일에 이게 화 역할을 못하면 난리 나는 거야. 이 돈이고 내가 간수를 할 수가 없어. 일간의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화 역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사주는.
사랑.
예. 그 다음에 자, 정축일주지요. 여기 또 이제 정재격이고 정재격이요. 격이 정재격, 정재격이에요.
맞아요.
정재격이에요. 정재격. 이것은 레이저 빔이지요. 레이저 빔이에요. 정확하죠. 아주. 예, 레이저빔처럼 굉장히 정확하다. 그 다음에 사주에 합도 있고 충도 있지요. 이건 충이야. 이거는 갑경충이야. 이것도 극이야. 화극금이야. 요거는 생이에요. 목생화. 목생화, 화극금, 갑경충. 예, 카리스마가 있죠. 천간에 극이 두 개, 생이 하나예요. 지지를 보게 되면 신술, 유가생략되어 있어요.
신수.
자축합이에요.
예.
지지는 합으로 짜여 있다. 천간은 약간 극 위주로 짜져 있다. 이러면 뭐예요? 천간에 카리스마가 있다. 카리스마가 있다. 그런데 지지는 친화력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정축일주 하면 뭔가 떠올라야 돼. 정축하면은 이거 떠올라야 돼.
백호.
원지
정축이 뭐예요?
백호.
백호 원통
백호지요. 경술이 뭐야?
괴강.
괴강이지요. 백호 괴강이 있으면 기운이 센 거야. 일단 기운이 센 사람이야. 예. 그 다음에 축토. 축토를 깔고 있어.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아요. 축토는 진흙탕에 피는 연꽃이.
원만.
진흙탕에서 피는 꽃이 바로 축토예요. 축토라는 건 뭐예요? 아주 질퍽질퍽하고 아주 그 진흙탕. 예. 여기에서 피는 꽃이니까 산전수전, 공중전을 월이나 일에 있는 사람은 거친 사람이에요. 월, 일에 축토가 있는 사람은 벌써 한 맺힌 사람이에요. 한 맺힌 사람이에요. 예. 이 사람한테 고생 얘기했다고 얘기하면 신뢰하는 거야. 너들 고생은 그 고생도 아니야. 내 고생에 비해. 이 축토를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이거를 한이라 그러지. 한.
예.
축을 한이라 그래요. 왜 그럴까?
즐거움.
동물에서 소지요. 소는 앉으나 서나 24시간 뭐래요?
씹어요.
씹어. 한 맺히니까 씹는 거야. 왜? 말은 처먹고 놀아. 일도 안 하고 고급 풀을 먹어. 이건 뭐야? 밭도 갈고 일 연락하고 소죽밖에 안 먹어. <laughs> 고기도 못 먹고. 이러니까 뭐야? 얘 보면서 추고 소가 말을 보면 열받아. 어?
추고 원진.
저놈은 계속 그 비싼 것만 처먹고 나는 맨 풀떼기만 먹고. 한이 맺혀가지고 그래 소라는 거야. 한 맺혀가지고. 그러니까 추고하면은 탕화, 원진 이게 아주 한 맺히는 살이야. 여기 축만 있으니 다행이지 여기나 여기 오화가 있다라면 이게 바로 신세 비관살이야. 신세를 비관해. 예. 그래서 탕화살이 무서운 거예요. 예. 그런데 정축은 요게 식신인데 인묘지지야.
예.
정화의 인묘, 식신이 인묘가 돼. 식신이 인묘가 돼. 그럼 자식을 위해서 올인을 한다고. 식신, 정축일주가 뭐예요? 득자구별이에요. 득자구별.
맞아요.
득자구별. 자식 새끼 나면은 남편 아웃이야. 안녕, 그동안 즐거웠어.
잘 가.
자식이 우선이에요. 자식이 남편은 날아가는 거야.
필요가 없어.
식신이 무조건 생명이야. 내 자식이. 내 자식. 단 자식이 없을 때까지는 괜찮아. 없을 때까지. 이게 있으면 일로 올인하고 또 이 축토 속에 계수가 들어있어요. 남자가 축토 속에 들어있어.
계시.
인묘지 속에 남자가 들어있어요. 구실을 못해.
음.
예, 구실을 못해요. 남편 구실을 못해. 예, 그럼 뭐예요? 이게 이제, 예, 그러니까 이 정축일주는 능력은 있다 무조건. 여기 지장간에 식상 편재가 되기 때문에 예, 육십갑자에서 이게 은메달 딴 일주예요. 육십갑자 중에서 임술이 금메달, 정축이 은메달이에요. 그 이유가 뭐야?
능력
이혼해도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다. 정축은. 정묘 같은 게 문제예요. 정묘 이혼에는. 인성, 인성, 인성. 목생화, 편인, 편인, 정인. 저 환장하는 거예요. 인성은 식상을 눌러요. 못 먹게 능력을. 근데 뭐야? 식상은 재를 끌고 오기 때문에. 식상생재, 식상생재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축일주는 물만 보면 돼. 물만 강하면. 여기 만일에 임자시에 태어났다.
바꿔주세요.
임자시에 태어났다. 최소한 300억짜리 맞네. 300억짜리 맞네.
음.
경자시에 태어나가지고 이건 뭐야? 정축일주는 물이 임수나 해수가 있어야 돼. 계수나 자수 있으면 맛이 간 거야, 그건.
빨리 바꿔주세요.
이미 맛이 간 거야. 예? <laughs> 예.
바꿔주세요.
이게 임자시에 태어나면 존경할 수 있는 남자. 이거는 뭐야? 아주 존경을 해. 임자시에는.
좋아요, 이거 인정.
예. 병화일주도 마찬가지예요. 병화, 정화일주는 임수나 해수가 없으면 벌써 허당이야. 이미 허당이야. 예. 임수, 해수가 너무 많아도 또 안 돼. 너무 많으면 내가 컨트롤이 안 돼. 너무 작으면 내 양에 차질 않아. 그러니까 두 개가 있어요. 정화, 병화일간은 물이 딱 두 개만 있어야 돼. 하나 있어도 문제고 세 개 있어도 문제야.
아까 김건희 여사도 봐봐.
세 개.
세 개 있잖아. 병화일간에 세 개. 예, 관살혼잡이 되는 거야. 관살혼잡이. 예.
해수는 괜찮다는 거죠. 정화는
해수 임수는 괜찮아. 해수 임수는.
하나가 있어.
하나 정도면 괜찮다.
그나마 싸워도 살아. 찢어지진 않아. 예. 그래서 병화정화는 무조건 물이 강해야 돼. 물이. 또 너무 강하면 김건희가 되고. 예. 딱 두 개. 딱 두 개. 예. 그러면 존경한다고. 존경해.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축토 속에 있는 관이라든가 이거는 쓸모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왜? 축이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춥고 아주 그 환경적으로 최악의 환경이 축이야. 축토. 예. 궁금한 거.
아, 그렇구나.
예. 대운을 보면,
저 대운 말고 대운 무인 대운이거든요.
예. 예, 무인대운이지.
딱 무인 대운의 그 아내를 세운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 무인대운을 보면
예, 예. 그 안에서 제가 집도 미국에 좀 사야 되고 해서 예, 그거를
요게 기회야. 무인대운이 지금 기회예요. 이 사주에서는 무인대운이 기회다. 왜냐하면
언제?
자, 무인 내년부터예요. 무인이면 병오년부터야.
아, 25 을사부터로 돼 있던데요.
을사하고 병화하고 이제 사일이니까. 예, 올해하고 내년 넘어가는데 26, 27, 28, 29, 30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내년에 병정, 무기경, 그 다음에 오미, 신, 유,
네네네. 네. 네. 26.
술 31회가 이제 신해인데, 자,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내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네.
자, 일단은 지금 널려 있어. 이게 널려 있어요.
네.
예. 뭐야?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재가 무한정 널려 있어.
제.
근데 아직 좀 자신감이 부족해. 이때 이제 26하고 27에는 어떻게 돼? 어차피 인성대운이니까 이 대운에 자격증을 따든지 명리 공부를 하든지 여기까지는 조금 채우면 좋아. 실력을 채우면서 이 대운이 기회예요. 이거 넘어가는 것보다 여기 넘어가면 돈은 돼요. 이 축토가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축토가 이 경금이 축토 속에 신금하고 도킹이 돼요. 도킹이. 예. 그 다음에 천간에 병화 오는 것도 괜찮아. 그런데 76부터 이쪽 해자축이 오게 되면은 큰 모험을 못해요. 지금부터 요 대운에 이제 큰 모험을 해야 돼.
아,
모험을 해야 된다고. 이 대운에.
아,
예. 왜냐하면 사람이 식신운에서 상관으로 볼 때는 변화를 줘야 돼. 뭔가 변화를 주지 않으면 안 돼. 식신과 상관은 직업이 틀려.
어떤 직업에서도 새로운 아이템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한국에 있다가 미국으로 가든지, 예, 그게 제일 좋은 게 변화, 가장 큰 변화가 28년 9년이지.
예. 아,
왜? 신금유금이 와야 돼. 신금유금. 이때 집을 사든지 땅을 사든지 뭐 논을 사든지 밭을 사든지 신유가 와야 돼.
음,
왜냐?
딱 좋아.
아까 여기 화기운이 25% 들어있다 그랬지요.
예, 예.
25%. 그렇기 때문에 신유술이 와도 이것은 35%의 비경겁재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다 내가 쟁취를 할 수가 있어. 쟁취를. 그래서 이때 사게 되면은 득이 된다.
와.
집을 사게 되면.
28, 29, 30까지도 되나요?
예. 28, 29, 36, 3년 안에.
네.
3년 안에 딱 사고, 그 다음에 해외, 요건 이제 해외 역마고, 그 다음에 31년부터 여기부터는 남자가 들어오지요.
음. 에?
31년부터 남자가 들어와.
음,
예.
좋은 일이지 그래요.
해가 들어왔지.
화이팅!
남자가 들어오는데 그냥 남자가 아니에요. 왜?
음.
해자축, 해자축. 여기 말년에 이번에 들어오면 96세까지 살아. 이 사람하고 96세.
환갑 선물이.
그러면은 31년에
<laughs> 환갑 선물이에요. 환갑 선물. <laughs> 예, 환갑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느냐? 목화 버글버글한 남자.
부럽다.
음.
무조건 목화가 많아야 돼. 차 선생님 같은 남자를 만나.
미치겠다.
목화 많은 남자. <laughs> 무조건 목화 많아야 돼. 목화 버글버글 해야 돼. 그럼 오케이야, 무조건.
아까 돈 보고 할 때 웃었단 말이야,
어.
예.
선생님이. <laughs> 별 볼 일 없는.
<laughs> 목화 많은 사람.
음.
예, 목화 많은 사람.
음.
예, 딱 도킹이 된다고. 이 사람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예.
예.
위큰 남자 만나, 위큰 남자.
Thank you, thank you.
예. 그래서 76세부터는 편안하게 가되 이제 76세 전에 지금 딱 20년 남았지. 56이니까 딱 20년 남았어. 이때는 해보고 싶은 걸 해봐야 돼.
어.
예. 그리고 재가 1차적으로 이루어 놓으면 30년까지 재는 관을 생해.
네. 제 생각.
관이 딸려와.
네.
관이 저절로 딸려와.
아, 그런 거구나.
예. 내가 찾으면 안 돼. 나는 재를 찾아야 돼.
음.
예. 관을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가 돼서는 안 된다.
남자가 찾아야
<laughs> 예. 예. 또 궁금한 거.
딱 제가 나이 들어서 아픈 시기가 궁금해.
예. 아픈 시기.
언제 내가 누울래나.
자, 그러면 이제 86으로 가게 되면, 86으로 가게 되면은 갑, 을, 해. 여기가 을해.
저 땐가 봐.
그 다음에 여기는 갑술. 자, 보게 되면 이 사주에 금이 강해요. 금다목절.
금, 다, 목절. 금이 너무 강하니까 보통 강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강한 거예요. 왜? 여기 지장간에도 있지, 이것도 있지, 여기도 있지, 이게 금이 두 개 있지. 그 다음에 신술 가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강한 게 아닐 때 반드시 목 건강에 이상이 온다.
음.
간, 갑상선, 담, 뼈, 예, 유방.
유방.
반드시 목 건강에 이상이 온다. 반드시 온다. 왜? 이것은 사목은 아니지만 이물을 먹어야 돼. 자수해서 여기에서 끌어다가 이걸 먹어야 돼.
아유, 불쌍해. 네.
굉장히 힘들지. 그래서 사람은 임수나 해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니면 진토가 있으면은 기가 막혀. 이게 어머니야. 내 어머니도 되고 내 건강도 돼.
네.
내 어머니가 언제? 갑목 올 때, 무토 올 때, 이럴 때 조심해야 돼. 어머니.
아, 무토?
갑경충 목극토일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거나, 예, 어머니가 아프거나 아니면 내가 유방암, 갑상선 여기 이거 걸리거나 아주 조심해야 돼.
경금 올 때가 아니고요?
무신년이네.
경금하고 무토 올 때.
아,
그러면 목극토로 이게 그냥 힘을 못 쓴다고. 이 경금이나 무토 올 때. 근데 대운에서는 지금이지.
음.
여기 오지요.
네.
무인.
예, 여기 와.
네.
요거는 도는데 상관생재 해가지고 도는 되는데 목극토로 해서 요걸 공격하기 때문에 어머니.
우리 엄마. 음.
두 개를 안 준다니까.
예, 어머니 돈은 버는데 어머니 건강이 약해진다.
지금 어머니가 86세세요. 용띠예요.
86세지요.
용띠. 예.
그러면 뭐야? 일단 제일 위험한 게 2030년이야.
네.
2030년에 경술년에 오게 되면 갑경충 하게 되면 그럴 때 이제 돌아가실 수가 있다.
경금 올 때. 네. 맞아, 맞아. 음.
5년 후에.
안 되는데.
잘해드려야 된다고.
음.
잘해드려야 돼. 예. 아무리 불효를 했어도 돌아가시기 3년 전부터 잘해보면 돼. 하늘이 다 용서해. 그동안에. 3년 전에. 대자연의 법칙은 아무리 원수가 져도 3년만 잘하고 돌아가시면 축복을 줘. 그래서 마지막 3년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대운에 봤을 때 요 대운에 요까지는 뭐예요? 수생목으로 이게 살아나기 때문에 96대운에 여기 금이 들어있어요. 요 안에 금이.
갑술.
예, 그러니까 내가 뭘로다가 누르느냐. 목다 금절이니까 폐 조심해야 돼. 대장, 코로나. 왜? 금이 많아도 코로나예요. 예. 금이 없어도 고립돼도 그렇고. 그러니까 내가 숟가락 놓는 나이는 96에서 105세 사이에 신유술 올 때. 이때 숟가락 놓는 거야.
어우, 야.
그 전일 것 같은데 그 전을 하나 알아 알려주세요.
아니, 해자축까지는 살아. 물을 먹기 때문에.
해자축까지는 살아.
너무
벽에 똥 칠
예,
오래 살았어요.
때까지.
96세부터. 예, 왜? 어머니가 지금 85세, 이제 90세 살면은 자식은 무조건 10년 더 살아.
네, 86세. 어머.
예.
어,
그러니까 96에서 105세 사이. 예. 근데 너무 오래 살아도 자식들한테 똥칠해고 벽에 똥칠해고 그냥 2, 3일 앓다가 누워서 낮잠 자다가 그냥 가는 게 최고야.
안 좋아요.
낮잠 자다가.
마음대로 되나?
예. <laughs> 예.
그게 내 맘대로.
이 정도 되면은 뭐야? 안락사 우리나라에 들어와요. 앞으로. 유럽처럼 죽을 수가 있어.
제발, 제발.
아, 맞아요.
안락사.
그거 해야
예.
들어오면 좋겠다.
캡슐 들어와야 돼.
같이 물자.
나도 알약사 됐으면 좋겠다.
또 궁금한 거 됐어요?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좀 쉬었다 갑니다. 쉬었다가.
네.